이게 지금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인다는 것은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be interested in ing 이거 알지? 이거와 똑같은 거야. 이게 왜 이런 게 나오냐면 일단은 모든 것은 영어가 두 문장에 시작하면 돼. 자, she is interested in something. 이 something을 물결표한 이유는 뭔가든 와도 돼. She enjoys watching 뭐 SF movie, science fiction 알죠? 공상과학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 그럼 둘을 합하고 싶은 거야. 알겠지? 그럼 얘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니까 얘는 그대로 가져가야 돼. 주절이니까. 그치? Oops. 그치? 얘는 그대로 가져가. 그대로 가져갔어. 쓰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또 우리가 뭐야? 여기는 뭘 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만일에 얘를 watch로 갔다. 그녀는 뭘 봐? 뭘 봐? 그냥 SF 영화를 본다. 라고 하자. 이렇게. 이렇게 가자. 이게 더 신빙성 있겠다. 이러면 이래 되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해? 그냥 watches라고 하면 돼? 이렇게 한 다음에 SF movies 이렇게 갈까? 이러면 안 되지. 일단 둘이 겹치기 때문에 얘는 뺀 거야. 가면서 왜? 한번 같은 거기 때문에 빼. 그럼 얘를 갖다 놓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in이 전치사거든. 전치사라는 품사는 반드시 뒤에 두 개밖에 안 돼. 그냥 명사구를 갖다 놓든지 내지는 뭐야? 동명사를 갖다 놔야 돼. 그럼 얘 watch를 가지고 명사로 바꿀 수는 없잖아. 근데 watch를 가지고 바꿀 수 있는 게 있어. 뭐야? 동명사로는 바꿀 수 있거든. 우리가 준동사이기 때문에. 이러면 이렇게 바꿔놓은 걸 보고 우리 전치사 in의 목적으로 동명사가 왔다라고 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책에 나오는 그 부분이 가끔 나오는데 instead of 뭔가 오는 거야. 근데 she bought a new car. 그 다음에 she borrowed A car. 자, 이 문장이 있어. 이 세 개를 합해야 되는 거야. Instead of는 무조건 쓰고 싶어. 그녀가 차를 산다는 내용을 또 넣고 싶고 그녀는 결국 차를 사지 않고 뭐 한 거야? 빌렸다는 거지. 그럼 이 셋을 합해서 어떻게든 우격다짐을 해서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세 개를 집어넣으면 어떤 나름대로 판단이 서지. 어떤 판단에서 아, 그녀는 뭐 하는 거야? 차를 사는 거 대신에 뭐 했다? 차를 빌렸다 이 말이죠. 그러면 그녀는 차를 빌렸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표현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야? Instead of는 쓰고 싶어. 그거 정말 까리한 것 같거든. 근데 of가 뭐니? 전치사거든. 그럼 얘를 어떻게 처리해야 돼? 아? 아까 하는 거 비슷하네? She가 she가 같지? 얘를 어떻게? 빼버려. Bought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bought 쓸 수가 없잖아. 왜? 전치사 하면서 뭐라고 그랬니? 동명사나 명사밖에 안 되거든. 그럼 얘를 어떻게 조치해야 돼? Buying으로 쓰는 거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틀이 잡힌 다음에 그 가지고 있는 요소를 가지고 어떻게 조치할지를 지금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이해되나? 이게 바로 뭐야? 예, 동명사인 거죠. 그러면 전치사 동명사인 거죠. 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한 게 바로 she is good at run a marathon. 그녀는 마라톤 달리기 잘한다 이 말이잖아. 이건 틀렸어. 이거 왜 틀린 거야? 왜 틀렸다 생각해? Be good at ing잖아. 그 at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뭐 해야 돼? 동사 원형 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 그 다음에 좀 수준 높이면 they 부모님이 나한테 돈 빌려주는 거 반대했어. They objected to. Object 뭐냐면 반대하다는 동사야. 그 밑에 to가 나와. 숙어거든. Object to는 뭐뭐를 반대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 Giving me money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왜 giving이 왔니? To가 전치사거든. 그래서 동명사를 와야 된다. 알겠지? 그 다음에 I have been looking forward to. 자, 여기서 look forward to라는 표현이 있어. 뜻이 뭘까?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 학수고대라는 말이거든. 정말 기대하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름 뭐라 그래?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썼어. 이거는 굉장히 원어민이 많이 쓰는 거야. 아, 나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 정말 기대하고 있어. 이때 to가 to 부동사가 아니야. 바로 meeting New jeans. New jeans 어떻게 쓰지? 새로운 청바지는 아닐 거 아니야. 맞아? 어, 진짜? 어. 이런 거야. 그럼 어떻게? 이 to가 뭐가 아니야? to 부동사 아니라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 나와? 동명사 온 거야. 그래서 이 둘은 참 많이 학생들이 헷갈려요. To 부동사인 줄 알고 동사 원형 쓰거든. 아니야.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를 써야 되는 거야. 알겠나?
네.
그러면 I <laughs> 뭔 소리야? I'm afraid of 어쩌고 저쩌고. I eat spicy food. 두 개 합하면 어떻게 될까? 나는 뭔가 두려워. 그 나는 spicy 음식을 먹긴 먹어. 즐기지 않을 뿐이야. 그럼 어떻게? 같이 얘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얘다가 eating spicy food. 그럼 어떻게? 나는 뭐가 두려워? I'm afraid of eating spicy food. 즉시 역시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가. 그러니까 둘이 합하면서 일어나는 건 알겠지. 이런 과정을 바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삼는 이 전치사의 모습을 여기 보게 된 거야. 알겠지?